안녕하세요. 스푸니스트 이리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숟가락 잡는 법 영어 버전입니다. 영어 자막이 나갈 거예요. 자, 일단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. 1번! 엄지와 검지로 숟가락을 3등분 했을 때 3분의 1 지점을 마주보게 잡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는 나머지 한 개의 숟가락을 이렇게 등을 지고 잡습니다. 이 세 손가락은 밑에 숟가락만 잡으셔야 돼요. 위에 숟가락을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. No! 밑에 숟가락만 잡으세요. 1번, 2번은 위에, 3, 4, 5번은 밑에 숟가락. 이 아이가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너무 꽉 잡거나 너무 헐겁게 잡으면 잘 연주가 되지 않아요. 잡는 힘만 적당히 잡으시면 돼요. 그리고 어디든 두드리시면 됩니다. 잘 따라 하셨나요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